듣고 있지?
많은 사람 중에 너 하나밖에 안 보여.
안녕하세요. 젊은 남자 영맨입니다. 여기는 젊은이들의 거리 김포시 풍무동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김포 풍무 맛집 본우리반상을 소개하겠습니다. 본우리반상은 우리 음식을 전통에 담은 편안하게 서로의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는 우리나라 대표 한식 브랜드예요. 본우리반상 김포 풍무점 식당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식당은 그리 크지 않은 공간이지만 아기자기한 분위기 속에서 식사를 즐길 수 있어요. 특히 깔끔하고 모던한 인테리어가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직원분들도 매우 친절하고 첫인상이 매우 좋았어요. 짜잔! 이곳의 시그니처 메뉴 버섯 영양솥밥과 항정수육 수라상 이 인이 나왔습니다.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식사 내내 따뜻하게 즐길 수 있도록 온기를 더한 솥밥과 화로, 뚝배기의 음식들이 제공돼요. 그리고 이천 원을 추가 지불하면 버섯 영양솥밥에서 부채살 스테이크 솥밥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본우리반상은 다채로운 맛을 담은 우리나라 전통 반상을 구현하고자 놋그릇을 형상화한 식기류 일체와 자체 제작한 목재 트레이 등과 함께 안락한 사랑채를 시각화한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버섯 영양솥밥과 항정수육 수라상을 주문하면 기본적으로 궁채장아찌, 오징어 젓갈, 백김치, 재래김 등 밑반찬이 제공돼요. 좋다 좋아! 그리고 에피타이저로 제공되는 닭가슴살 냉채 샐러드가 나왔습니다. 신선한 양배추와 양상추, 꼬들꼬들한 해파리, 그리고 닭가슴살이 들어간 샐러드예요. 특히 새콤하게 톡톡 쏘는 냉채 소스를 곁들여 더욱더 맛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돼비지찌개가 두두 등장! 돼비지찌개는 콩을 곱게 갈아 만든 돼비지로 끓이는 황해도식 찌개입니다. 부드러운 비지찌개에 풍성한 우거지로 풍미와 식감을 더했어요. 담백하면서도 고소한 풍미가 입맛을 돌게 해주었습니다. 완전 짱짱짱! 다음 타자는 오늘의 필살기 항정수육과 더덕구이입니다. 항정수육의 항정살은 지방이 많은 부위로 부드럽고 독특한 식감이 특징이에요. 그리고 함께 제공되는 느끼함을 잡아주는 부추무침, 더덕구이와 함께 즐기면 금상첨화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버섯 영양솥밥이 등판했어요. 버섯 영양솥밥은 향긋한 버섯 삼 종과 단호박, 은행, 곤드레 등이 푸짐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맛과 식감을 더욱 특별하게 해주는 각양각색 재료의 조합이 매력적이에요. 완전 대박! 그리고 오늘의 백미, 부채살 스테이크 솥밥입니다. 부채살 스테이크 솥밥은 육즙 가득한 부드러운 부채살 스테이크에 특제 소스와 와사비를 곁들여 먹는 솥밥 메뉴예요. 부채살에서 우러나는 풍미와 감칠맛이 일품이었으며 아직도 부채살의 담백한 맛을 잊지 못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솥에 물을 타서 숭늉으로 즐길 수 있어요. 숭늉의 구수한 맛은 한국인들이 모두 좋아합니다. 고소하면서도 담백하며 그냥 흰죽과는 미묘하게 다른 맛이 나는 게 특징이에요. 맛있는 음식을 먹다 보면 힐링이 되는 느낌입니다.
오늘도 정말 푸짐하게 잘 먹었네요. 이곳에서는 맛과 영양은 물론 정성까지 담은 다양한 메뉴 구성으로 남녀노소 모두 다채로운 맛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김포풍 맛집 본우리반상 여러분들에게 적극 추천하고 싶어요. 지금까지 영양솥밥의 매력에 빠진 영맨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